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월 이십팔일 목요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제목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라는 이름으로 제사장과 대제사장의 옷을 만드는 과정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옷을 만드는 과정 속에서 영적 의미를 다시 한번 새겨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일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자, 여기 제사장과 대제사장의 옷은 아주 그 독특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먼저는 그 대제사장의 옷은 한 번 만드는 것을 족하고요. 계속, 계속해서 그 아들들에게 이어지게 하는, 아들들에게 넘기는 옷으로 그렇게 만들어진 것이고요. 어, 다른 옷과 구별된, 그리고 다른 성전 기구와 구별된 표현이 여기 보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옷이긴 옷인데 거룩하다라는 말씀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 사실 그 옷을 입을 때 우리는 직능적인 의미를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뭐 예복을, 결혼식 예복을 입었을 때는 그 결혼식 예복, 그리고 군복을 입었을 때는 군인, 그리고 경찰복을 입었을 때는 경찰로, 판사들이 판사 일을 할 때는 그 가운을 입어서 직능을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물론 이 대제사장이 입은 이 옷은 대제사장의 역할과 직능을 의미합니다만은 하나님은 그 역할과 직능에 더하여 그것에 대한 의미를 말씀을 해주신 것이죠. 그 의미가 뭐라고요? 거룩한 옷이라고 하나님은 칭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대제사장에 입은 옷을 거룩하다 하신 의미는 신약에 와서는 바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 누구든지 그리스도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리스도로 옷 입는 자 누구는, 누구든, 누구든지 거룩한 자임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나가라고 하는 것이 바로 복음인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옷 입었을 때 이 거룩이라고 하는 표현은 단순히 믿는 그러한 단순한 믿는 그 명사형이 아닙니다. 자, 계시록 십구 장 십삼 절 말씀 보면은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자, 여기 예수님, 그는 예수님을 상징하죠. 이것은 그리스도의 고난과 십자가를 통하여 주님께서 의를 이루신 역사를 이야기하는데 그의 이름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믿음은 명사나 어떤 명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덧입어 말씀의 옷을 입고 말씀대로 살아가야 하는 거룩한 백성이라고 하는 의미가 여기 담겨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살펴보아야 될 것은 이 절에서 오 절까지 에봇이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이 절 말씀을 읽어드리고 간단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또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만들었으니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에 섞어 정교하게 짜고. 에봇은 그 겉옷 위에 입는 조끼와 같은 것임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 무릎 밑에까지 내려오는 이 에봇인데, 여기에 독특한 것은 뭐냐 하면은 성전에 만드는 휘장과 같은 것에 동일한 실 더하기, 금실이 추가되었습니다. 금실이 추가되었다는 건 뭐, 무엇이죠? 그것은 왕의 직분을 뜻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대제사장이 그 에봇을 입고 들어갈 때 하나님의 왕의 직분을 감당하고 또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여 이 직분이 참 고귀한 그리고 거룩한 직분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세 번째 살펴볼 것은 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살펴봐야 되는데요. 이것은 호마노와 흉패입니다. 호마노는 여러분 기억하시겠습니다만은 양쪽 어깨에 견장과 같이 보석을 달아놓고 하는 것을 호마노라고 하고, 가슴에는 흉패로 열두 개의 보석을 가슴에 담아서 입는 것을, 에봇 위에 입는 것을 바로 흉패라 합니다. 자, 호마노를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그들은 또 호마노를 깎아 금테에 물려 도장을 새김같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겨. 칠 절 에봇 어깨받이에 달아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호마노를 깎아 금테에 물려 그냥 쓴 것이 아니라 도장을 새김같이 새겼다. 이게 무슨 말이죠? 우리를 위해 중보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치 전혀 잊지 않기 위하여 이것을 도장에 새김같이 보석에 새겨 하나님께서 이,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히 그 이름을 잊지 않겠다고 하는 굉장히 놀라운 표현이 여기 담겨 있습니다. 뭐 한쪽에 여섯 지파, 또 한쪽에 여섯 지파 되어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뜻하는 것이죠. 자, 가슴의 흉패도 십사 절 말씀 보면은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열둘이라. 도장을 새김같이 그 열두 지파의 각 이름을 새겼으며, 여기서도 동일하게 도장을 새김같이 그 열두 지파의 이름을 새겼다. 어깨를, 어깨의 상징은 하나님 앞에 중보하는 의미이고요. 이 가슴은 가슴으로서 그들에게 하나님이 사랑한다고 하는 어떤 표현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이 판결 흉패는 또 몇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 특징은 이 가로와 이 너, 길이와 너비가 동일한 사이즈로, 그러니까 가로 세로가 정사각형이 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왜 네모반듯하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공의가 바로 이 판결 흉패로 인하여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정사각형으로 정직하게 또 진실되게 판결하도록 하나님께서는 원하셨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이 흉패, 판결 흉패라고 하는 이름처럼 그들의 백성들에게 이 판결, 하나님의 이 세상의 정의가 너무나 중요했던 것입니다. 특별히 광야를 거치고 또 새로운 새 땅의 법, 법을 세울 때 가난한 자, 소외된 자, 힘없는 자에게 이런 판결이 너무 중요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인권을 세우고 그들이 살만한 세상을 만들 때 정확한 판결이 중요했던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판결 흉패는 겹으로 만들어서 그 안에다가 이렇게 큰 바둑돌 같은 것을 까만색과 흰색을 넣게 되죠. 이것을 이제 우림과 둠밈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데, 우림이라고 하는 것은 빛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희가 판결을 할 때 빛의 역사를 의지하여 판결을 하고, 둠밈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하다 이런 뜻이에요. 이 둠밈이라고 하는 의미는 너희가 판결할 때 하나님의 지혜로 완전에 이를 때까지 상당히 신중해서 판결해라. 이렇게 하나님이 대제사장을 통하여 부탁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의 의를 이루시는 놀라운 의를 완성하시는 것이죠. 자, 여러분 그 두 군데 새겼죠. 어깨에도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 여섯 지파 여섯 지파 새기고 가슴에는 보석 하나를 다 새겼죠. 왜 두 군데 이렇게 새겼을까? 이것은 어깨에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앞에 이 중보하심으로 여러분들을 이 어깨의 견장에다 달고 하나님 앞에 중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하나님이시고요. 가슴에 담아 기도하시겠다. 사랑과 열정으로 우리를 품으시겠다고 하는 주님의 메시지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베드로 사도의 고백처럼 우리는 왕과 같은 제사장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책임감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로 끝내서는 안 됩니다. 마치 우리의 어깨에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 그리고 우리의 가슴에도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을 품고 기도해야 되고 그들을 위해서 중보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영혼들을 위해서 중보할 뿐만 아니라 마치 판결 흉패처럼 이, 이 세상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왕과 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실현해야 하는 책임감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어, 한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최근에 그 서울에 있는 서울 외과들이, 외과들의 이 사람, 그 의사들의 복음화율이 참 낮다고 이렇게 리서치 연구가 된 것을 잠깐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많은 외과 의사들이 수많은 사람을 이제 환자들을 치료하게 되는데 그 중에 그리스도인들도 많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유독 그리스도인들이 상당히 겁이 많고 죽음 앞에서 두려워하고 안 죽으려고 아둥바둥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 사람들이 도대체 믿음이 있는 사람들인가 라고 여길 정도로, 그래서 하나님을 부인한다거나 하나님은 없다라고 하는 넌 크리스찬으로, 믿지 않은 사람으로 전락된다는 어떤 그 리서치 연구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마감하면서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셨듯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옷으로 거룩하게 옷 입히심을 믿습니까? 우리는 다시 말씀의 옷을 입어 이 세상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책임감을 다하는 그런 삶으로 살아야 되겠고, 여러분의 언어와 행실에 그리스도를 모심으로 또 왕과 같은 제사장으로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책임감과 성실을 다하시는, 그리고 진리를 드러내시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참 죄가 많고 또 허물 많은 저희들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옷을 입혀서 주의 딸과 아들임을 고백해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옷에 의의 옷을 입고 이 세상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 중보기도하고 가슴으로 품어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는 축복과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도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내일은 어, 출애굽기 삼십구 장 이십이 절 이하로 여러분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